오늘 여러분 안녕하세요. 중대주입니다. 오늘은요 오징어링 어? 뭐 인생 이런 거예요. 그냥 이건 할게요. 뭐야! 모리스가 날라온다. 모리스. 뭐냐 저거. 어, 네. 내 방은 안 좋아. 뭐야, 뭐하노 너? 응, 뭐하노, 엄마? 음. 일단 문 열고. 오씨, 깜짝이야. 먹어, 누구나 먹어. 그럼 누가 먹거든? 뭐야, 칼수 있겠어? 어, 들어가. 그럼 뭐, 열어주고. 열어주고. 일부러 이렇게 문 열어서 이 세상, 세상 꽂아 써야 된다. 어, 나이스. 와, 저걸? 어. 오야. 용건? 오케이, 나이스. 저기 있거든, 일단. 음, 좋아요. 아, 저걸? 오, 오죠, 이거. 백 퍼센트 옵니다. 일단, 저 제공권 초하고, 일단. 아, 오죠, 이거. 난 지우개 맞죠? 야, 크로, 개트롤! 개트롤! 아니, 씨! 삐삐! 와, 진짜. 어, 제공권? 투하? 개꿀? 어, 좋아요. 와, 이걸 막, 막, 막판 역전. 아니, 뭐 어쩌라고. 아니, 뭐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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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쩌라고. 미션 있는 거, 미션 있는 캐릭터, 미션 있는 캐릭터. 어, 없어. 어이지. 테스트.
시즈 팩토리. 정말 이게, 어. 아, 하충이는 알겠는데, 이게 장난 아니야, 퍼플이. 따따따. 그냥, 잼판으로 그냥 바운티나 달리랍니다. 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 나이스! 제공권. 아니, 아니, 뭔 소리야. 가고요. 니가 왜 여기로 와? 아! 문 열어놓으면 이거 오지 않을까? 아니네. 안 오네. 야, 이거. 오, 야, 뭐야, 방금. 어. 이거, 오게 만들어야 돼, 이거는. 어, 그냥, 팽, 아, 팽수가 왔네. 아, 뭐나, 아, 정말, 더블 킬. 막차 타고 여기서 여기서. 이러면 꼭 와야 되거든, 여기. 어, 벌써 왔어. 어, 녹았어. 아니네. 내가, 니가 녹았네. One, two, three, four. 어, 뭐야. 제공권. 제공권, 나이스. 어, 아니야. 하나, 둘, 셋. 아, 저거 이거 터렛 이거. 뭐야. 어, 오케이. 킬 완료. 킬딸. 여기서 한 박자 쉬고, 두 박자 쉬고, 세 박자 막. 일단 제공권. 그냥 이거 괜찮아 이거. 야, 이거 그냥 이렇게 온다라. 어, 이거 절대 와야 되죠. 음, 절대 오지 마. 어, 어 좋아요. 이모티콘 성질까지. 와. 와우. 와, 러프.
지금은 어 다섯 시 삼십팔 분 오후예요. 오늘 오늘이 이월 이십사일. 대가리 대가리 대가리. 뭐야? 뭐하냐 얘네들. 한 박자 쉬고. 이거 사프하는 사람 입장에선 굉장히 이게 좀 이거거든요, 느낌이. 어, 야, 걔도 한 박자 쉬고 가네. 한 박자 쉬고, 두 박자 쉬고, 어, 들어가. 근데 맥스는 요 탄창이 무려 네 개지요. 음, 죽어, 제발. 그냥 들어가세요. 네. 오야, 그냥 들어가, 제발. 어딨어? 어, 어디서 있지? 그러면 일로 가서, 어, 제발 그냥 이 기지로, 내 기지로 돌아갔네. 아, 그냥 돌아가세요. 네, 돌아가세요. 아, 돌아갔, 돌아가세요. 돌아가세요. 어, 뭐야. 막타, 막타, 막타. 어, 나이스. 어, 나이스. 맥스 있거든? 응, 어, 꺼지, 꺼지. 야, 화면 뺏겼다. 한 박자 쉬고. 음, 전략 실패. 야, 이거, 파란별, 우리가 뭐가 돼, 이거? 어, 파란별, 파란별. 와, 있어, 렉! 렉이 오지고 지르고 레리고. 오케이다. 야, 저기! 음, 아니면, 얘를 해볼 거예요. 얘가 뭐냐고요? 얘가 뭔지 모르시, 모르시겠나요, 여러분들? 왜요? 근데 제시를 하고 싶어요. 근데 이거 너무 기분 나빠. 이거 말고 내가 손질해놓았던 마우스.
아, 뭐, 뭔데 이게? 야, 이게 뭐냐? 어? <laughs> 에헤. 야, 흡혈. 흡혈해. 아, 잠시만. 응, 들어가, 제발. 그냥 제발 들어가, 제발, 어? 어차피 들어가면 되는걸, 어? 로 말이야. 야, 근데 벽, 옆는 캐릭터 왜 나는 없냐? 왜 나, 나, 내가 아니었지? 응, 들어가. 아. 야, 이거 그냥 이거 되는 거 아니야? 응. 야. 하나, 둘, 셋. 그리고 육 밖에 놔두고. 그래서, 야, 사격 가자. 야, 힐 들어갑니다. 힐 들어갑니다. 니네 힐 안. 힐 들어갑니다. 항상 힐 채워놓고. 아. 죽, 어. 어, 뭐 하세요? 여기 뭐 하시나? 저기 뭐, 하- 음, 지원? <laughs> 지원. 아, 우리 털에 뭐 하노? 아니, 난 털에서 힐해야 되는 거 아닌가? 죽어라, 죽어라. 나이스. 음, 그냥 그럭저럭. 아, 인성 너무 좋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만, 아, 좀 기분이 나- 아니, 제가 저번 영상에서 이건 하면 좋겠다 했잖아요. 근데 이게 제가 코인을 아이, 뭐, 안 나오겠지 해서 다 써버렸거든요. 근데 이게 딱 나오네. <laughs> 허탈입니다. 아주 그냥. 이걸 이렇게 일도야? 이게?
다른 애들 업그레이드 다 썼거든요, 이미. 아주 참, 음, 뭐해, 어. 왜 딱 다 하자마자 딱 이거를 해주니? 막 또 막 깠는데. 그 내가 원하는 저, 저거 안 나오고 막, 최후의 바지는 안 나오고, 예비지에 이거 나, 나오는 거 아니야? 아니, 이거 진짜 좀, 그냥, 폭탄한지만 떨어뜨리고 가는 거거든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jiwoungtv였습니다. 그리고 구독도 많이 좋아주세요. 네. 이기는 닉네임 색상이 다유가 아니에요. 이거 이천 점 이상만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jiwoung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